일본 놈이 우리를 침략한 게 아니고 한국을 위해서 일본이 수고했다. 이게 구속사라고요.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가 일제 침략으로 한국이 예수 믿는 나라가 됐으니 일본에게 고마워해야 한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그는 2019년에도 한일 청구권 협정 배상금 덕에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다고 말해 논란이 된 바 있는데요.
일본은 1965년에 한일협정을 맺을 때 현금으로 3억 불, 차관으로 2억 불, 모든 청구소송을 종료했어요. 그 돈으로 우리는 박 대통령 때 경제개발 5개년 계획. 그래서 이렇게 몇십 년 만에 세계 최빈국의 세계 10위권으로 이제 진입을 한 거예요.
지난 3월 2일 김양재 목사는 3.1운동의 의미를 일제 침략 정당화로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이 운동의 의미를 성경적 관점으로 해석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주신 고난도 축복도 해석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조선왕조에서 완전히 절대 독재에서 살던 이 나라에 갑자기 자유문 민주주의가 들어오면 감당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뿌리 깊은 붕당 정치와 계급의 타파를 위해서 일제의 압제를 일정 기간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본의 침략의 고난으로 이 나라가 예수 믿는 나라가 되기를 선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옳고 일본 놈은 영원히 나쁘다 이 생각에서 못 벗어나는데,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우리나라가 독립이 되고 모두가 예수 믿기를 서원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몽둥이 역할을 한 일본도 나 때문에 수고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독립되었으니까. 그럼 불쌍히 여기게 되는 것이 바로 구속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말미잘들은 또 저희 친일파냐. 이게 말미잘 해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문자적인 거 이거밖에 몰라. 그러니까 구속사는 항상 구원이 초점이라고요.
그는 설교 중 구속사를 설명하면서 한 예화를 들었습니다.
최연소 상무 또 대표로 승승장구를 하니까 5년 동안 교회를 떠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사건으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후배에게 투서를 당해서 승승장구하던 회사를 그만두게 된 것이 그 후배 놈 때문에. 이게 세속사잖아요. 세속사는 억울하고 분하고 교만한 거예요. 구속사는 회개하는 거예요. 겸손한 거예요. 사명을 그냥 요리조리 피했었는데 뇌출혈이 오고 넘어져서 다리가 뭐 어떻게 되고 4살 손자가 뇌종양이라고 하니까 모든 것이 사치스럽게 여겨지고 그냥 무조건 순종하게 돼가지고 두 분이 다 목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승승장구하다가 이게 떨어뜨린 건 그동안에 그래도 억지로라도 신앙생활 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떤 부정적인 사건이 발생해도 교회를 나오고 하나님을 믿었으니 구속사적 관점에서 문제가 해결됐다는 식으로 해석했습니다.
교회사학자 배덕만 교수는 뉴스앤조이와의 통화에서 김 목사가 성경을 틀리게 적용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제시대 때 죽어가고 고생하고 했던 모든 사람들을 모욕하는 거고 두 번 죽이는 일이고 하나님이 허용하고 정당화하고 그런 식의 역사관을 갖고 있는 종교라면 그건 아주 끔찍한 종교인 거죠. 그건 식민사관을 옹호하는 발언이고 아무런 근거가 없죠. 인간이 타락한 죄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관점에서 보는 게 구속의 역사지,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사를 거쳐가지고 자유민주주의가 되는 거를 구속사하고 그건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게 무슨 구속사예요. 그런 식으로 역사에다가 잘못 집어넣게 되면 특정한 정치 세력들을 정당화시키는 이데올로기로 쓰여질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위험한 거죠.